안녕하세요. 전원마을 부동산입니다. 2023년 7월 5일 조용한 산자락에 자리하고 있고 뷰도 좋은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들어오는 진입로도 확실하고 주변에는 다른 이웃들도 있습니다. 또한 산자락에 잘 자리 잡고 있어서 공기도 너무 좋지요. 들어오면 바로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과 아름드리 소나무도 앞에 심겨져 있습니다. 목조주택으로 방 2개, 욕실 2개, 다용도실 1개, 베란다 1개, 테라스 1개, 옆으로는 주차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의 터도 있지요. 물론 한쪽으로 텃밭을 만드셔도 괜찮을 듯 합니다. 대지로는 373제곱미터로 112평, 건평은 118제곱미터로 36평입니다. 난방은 기름보일러이며 식수는 지하수이지요. 사용승인일은 2018년입니다. 방향은 남남서로, 남쪽으로 다 기울어져 있는 남남서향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매매가는 1억 8천입니다. 본 주택은 앞에 테라스를 별도로 할 필요도 없고요. 2층에 베란다도 있고 테라스도 있습니다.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화이트한 신발장, 그리고 중문, 1층과 2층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. 집기류는 다 놓고 가신다고 하시니까 그냥 들어오셔서 쓰시면 될 듯 합니다. 뷰는 정말 좋더라고요. 5분 거리에는 둔내 IC와 KTX 고속열차와 터미널, 마트, 은행, 병원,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등이 있습니다. 1층을 한 바퀴 빙 돌아보고 있습니다. 넓은 거실과 주방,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과 안방, 다용도실, 욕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1층에서 바라보는 뷰도 시원시원한데 2층에 올라가서 바라보는 뷰는 더 좋습니다. 소파와 테이블도 그대로 놓고 가시고요. 냉장고도 그대로 놓고 가신다고 하십니다. 집기류는 다 놓고 가시니까 그대로 들어오셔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화이트한 주방, 그리고 식탁, 냉장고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넓은 공간의 자리도 있습니다. 아일랜드 식탁이지요. 옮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주방의 상하부 싱크대는 깨끗하고요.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하이라이트, 3구짜리 하이라이트입니다. 상하부장 싱크대는 깨끗해서 그대로 그냥 쓰시고 냉장고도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다용도실도 제법 커요. 그리고 욕실입니다. 1층의 욕실이지요. 1층에 방 하나, 욕실 하나, 다용도실 하나, 그리고 안방입니다. 전체적으로 집안의 분위기는 밝고 화사합니다. 가격도 착하게 잘 나온 주택이지요. 건평 36평의 매매가는 1억 8천입니다. 1층을 한 바퀴 빙 돌아보면 현관과 거실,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과 주방도 제법 넓게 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다용도실과 욕실, 그리고 안방입니다. 1층을 한 바퀴 빙 돌아보았습니다. 계단을 밟고 2층으로 올라가면 2층도 아주 시원시원해요. 거실룸입니다. 거실로 쓰셔도 좋고 방으로 쓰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아주 큼지막해요. 또한 거실에서는 거실창으로 바라보는 뷰도 시원시원하지만 거실의 베란다도 아주 널찍하게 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베란다에서 바라보는 뷰도 너무나도 예쁘지요. 한 폭의 수채화가 거실 뷰에 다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. 멍 때리기 좋은 베란다인 것 같아요. 너무나도 예뻐요. 거실에서 바라보는, 2층 거실에서 바라보는 뷰는 아주 시원시원합니다. 2층의 방은 좀 아담 사이즈예요. 작은 듯 하지만 옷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. 2층의 욕실입니다.
2층에서 화장실 쪽으로 해서 나가시면 바로 테라스지요. 테라스도 아주 넓어서 시원시원합니다. 테라스에 텐트 치고 자면 좋을 듯 해요. 아니면 여기에 재밌는 놀이시설을 갖다 놓아도 좋을 듯 하고요. 테라스에서 베란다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분입니다. 물론 2층의 욕실을 통해서도 바로 들어갈 수 있지요. 2층도 상당히 괜찮은데 1층도 괜찮고 가격도 저렴하게 잘 나온 주택입니다. 별장처럼 펜션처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와서 주거 활동으로 주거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은 주택이지요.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에 위치해 있으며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매매가는 1억 8천이지요. 가격도 저렴하고 착하게 잘 나온 주택입니다. 별도로 들어오셔서 손볼 거는 없습니다. 주택을 깨끗하게 잘 관리하셨더라고요. 뷰도 좋고 가격도 저렴하게 잘 나온 전원주택입니다. 전원마을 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